어제 걱정은 다 털어버려. 내일 걱정은 내일 모레 해. 반짝이는 저 조명 아래선 누구나 다 주인공이야. 인생 뭐 있나, 한바탕 신나게 스텝 한번 놔봐자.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인생은 디스코. 이리저리 흔들어봐. 시름도 근심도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너야. 나야 나. 다같이 인생은 디스코. 사는 게 좀 팍팍하대도 세상살이 맘 같지 않아도 음악이 딱 터져 나오는 순간 고민은 다 저리 가라지. 주저 말고 나와. 무대 한가운데로 폼나게 한번 놀아봐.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인생은 디스코. 이리저리 흔들어봐. 시름도 근심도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너야. 나야 나. 다같이 인생은 디스코. 빛이 청춘도 세월도 한바탕 꿈인 것을 지나간 날들은 모두 다 추억일 뿐이야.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중요한 거야. 자, 볼륨을 더 높여봐. 빙글빙글 돌아가는 세상 속에서 쿵짝쿵짝 리듬에 맞춰 인생은 디스코. 이리저리 흔들어봐. 시름도 근심도 오늘 밤 주인공은 바로 너야. 나야 나. 다같이 인생은 디스코.
한 번 더. 인생은 디스코.
네, 그 도전 삼육오 인생 생방송. 네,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제 어, 한바탕 이제 족발 파티를 하고요. 이제 멤버들이 다 돌아갔습니다. 이제 좀 편하게 이제 여러분하고 또 공부를 어, 해야 되겠습니다. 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어, 이번에 떨어지면 망신입니다. 그래서 어, 좀 공부 방법을 조금 바꿔서 이제 지금 진행해 보고 있는데요. 네, 어, 이제 챗지피티 Written 어, 전부 다 불러왔습니다. 이제 제가 좀 옮겨 놓으면 어, 챗지피티입니다. Written입니다. 제미나이입니다. 코파일럿입니다. 그 다음에 지금 페이스북이 같이 걸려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중에서 오늘은 챗지피티로 먼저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챗지피티부터 시작을 하지요. 어, 어떻게 문제를 풀어주는지 이제 또 봐야 됩니다. 전과 동일한지. 음. 에이아이로 자격시험을 준비하는 모습 라이브로 생방송하면서 함께하고 있습니다. 네, 산업안전산업기사, 네, 지금 자격시험, 지금 이제 기출문제, 사 회 기출문제를 좀 풀고 있습니다. 양립성, 다음 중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그랬습니다. 그럼 양립성은 뭔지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양립성은 사람이 기계나 시스템을 조작할 때 일치성 또는 자연스러운 조화를 말하는 개념인데, 주로 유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개념 양립성, 운동 양립성, 공간 양립성. 이게 개념, 운동, 공간. 이게 감성 양립성이 좀 주요 유형인데, 감성은 개념, 운동, 공간. 근데 감성 양립성은 인지심리학이나 인간기계 상호작용에서 공식적인 양립성 종류로 분류되지 않아서 이름만 보면 뭔가 있어 보이지만 시험이나 실무에는 등장하지 않는 낯선, 네. 혹시 시험 문제 준비 중이냐고 물어보는데요. 네, 시험 문제 준비 중입니다. 네. 네. 이게 지금 문제가 나온 게 맞냐고 좀 물어보겠네요. 네, 시험 문제입니다. 기출문제. 역시나 그 기출이라면 더더욱 확실히 짚고 넘어가야지. 이 문제는 인간 기계 상호작용 또는 인간공학 관련 내용이에요. 여기서 말하는 양립성은 사용자의 행동이나 기대와 시스템 설계가 얼마나 자연스럽게 일치하느냐를 따지는 거고, 대표적인 양립성 종류는 다 딱 다음 네 가지가 있어. <clears throat> 공간 양립성이 있고요. 공간, 운동, 개념, 언어 양립성. 그래서 네 문제 중에 보기 중에서 감성 양립성은 실제 존재하지 않는 개념이야. 그러니까 정답이라는 얘기죠. 여기서 지금 시험 문제로 나왔는데 어, 양립성의 종류가 아닌 것은 이렇게 나왔거든요. 네, 양립성이 아닌 것은, 그래서 감성 양립성은 실제 네, 쓰이지 않는 개념이니까 이 번이 운동량, 어, 네, 이 번이 이 번이 감성 양립성인가요? 감성은 포함되지 않는다라는 거죠. 네, 공간 운동, 공간 운동 개념, 언어. 여기 감성은 안 들어갑니다. 공간 운동 개념 언어. 네. 다음 문제 보겠습니다. 다음 중 시스템을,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모든 요소의 고장을 형태별로 해석하여 그 영향을 검토하는 분석 방법은, 네, 이건 따로 신뢰성 공학이나 안전공학에서 주로 나오는 문제네요. 어, 에프엠이에이는 말 그대로 고장의 형태를 분석해서 그 고장이 시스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사전에 평가하는 방법이야. 각 부품이나 요소별로 이게 고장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를 예방 차원에서 미리 파헤치는 기법이거든. 에프엠이에이가. 혹시 헷갈릴까봐 다른 보기들도 잠깐 정리해 줄게요. 에프티에이, 결과에서 출발해서 원인을 추적하는 하향식 기법. 이티에이, 어떤 사건이 발생했을 때 그걸 어떻게 이어질지 논리적으로 흐름을 따져보는 것. 에프티에이. 엠오알티, 조직관리 감독 문제까지 포함해서 사고 원인 전체를 체계적으로 파헤치는 기법. 이티에이, 결과 출발. 어, 이, 에프티에이. 그리고 에프엠이에이는 고장을 형태별로 보고 영향을 미리, 그래서 시험 준비를 제대로 하고 있으면, 네, 이렇게 좀 봐야 된다는 거죠. 다음 중 시스템에 영향을 미칠 우려가 있는 모든 요소의 고장을 형태별로 해석하여 그 영향을 검토하는 어, 분석 방법은 에프엠이에이. 네. 잠깐만요. 여기 또 문제가 넘어가는 문제가 있어서, 네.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네, 방송을 보고 계신 분은, 네, 지금 에이아이로 네, 자격 시험을 준비하는 모습을 생방송으로 보고 계시는 겁니다.
어, 이 문제는 휘도 대비, 명도 대비, 한마디로 바탕과 글자의 반사율 차이가 클수록 눈에 더 잘 띄어. 조도나 크기, 재질이 동일하다고 했으니까 관건은 바로 반사율 차이, 즉 명도 대비거든요. 그래서 주어진 정보를 정리해보면 조도 이백오십 럭스, 종이 A 바탕 반사율 이십 퍼센트, 글자 반사율 팔십 퍼센트, 대비 팔십 대 이십. 그래서 육십이 나오고요. 종이 B는 바탕 반사율 십오 퍼센트, 글자 반사율 육십 퍼센트, 그래서 육십에 마이너스 십오를 빼면 사십오. 이제 보이죠? 종이 A는 반사율 차이가 육십, 종이 B는 반사율 유치가 사십오. 즉 A의 쓰인 글자가 더 잘 보인다. 정답은 A의, A 종이에 쓰인 글자가 B 종이에 쓰인 글자보다 더 잘 보인다. 눈부시게 깔끔한 정답이지. 이거 시험 스타일로 보니까 시각 환경, 인간공학적 문제 꽤 포함되겠는데 물어봤습니다. 하여튼 물어보지만 하여튼 그렇게. 자, 다음은 삼십오 번 문제를 풀이해 보겠습니다. 네. 이건 또 문제를 다시 정리해서 올려보내줘야 되니까 이렇게 올려줘야 되는군요. 네, 그림과 같은 에프티도의 컨셋, cutset에 속하는 것은, 네, 이 그림들은 에프티에이 문제로 기본 사건들 엑스 원, 엑스 포가 어떻게 결합되어 최상위 사건 T를 유발하는지를 따지는 문제예요. 여기서 cut set, 특히 최소 cut set을 찾으라는 거고, 논리구조 해석을 보면 최상위 사건 T, 어, 그 다음에 에이 원, 에이 투 모두 발생해야 T 발생, 에이 원, OR 게이트, 엑스 원, 엑스 투 중 하나도 발생하면 에이 원 발생, 에이 투, 에이엔디 게이트, 엑스, 엑스 쓰리와 엑스 포 둘 다 발생해야 S, 에이 투가 발생. T가 발생하기 위한 조건은, 네, 이걸 분해적으로 풀면 최소 cut set은 이 두 개야. 따라서 보기 중 정답은 엑스 원, 엑스 쓰리, 엑스 포. 네. 난 이게 도대체 이해가 안 갑니다, 지금. 근데 이 문제를 좀 붙잡고 있을 수 없어서 일단 에, 포기하고 그냥 다른 문제를 바로 넘어갑니다. 네. 이건 딱 심리학, 생리학, 기본 중의 기본입니다. 문제는 뼈의 기능이 아닌 것을 고르라는 거니까 장기보호 당연히 맞고, 뇌는 두개골이니까 조혈 기능, 뼛속 골수에서 혈액세포 만들죠. 인체의 지주, 말 그대로 몸의 뼈대 구조 역할이죠. 어, 일 번 대사기능, 틀린다. 대사기능은 애매하게 보일 수 있지만 대사기능은 내분비계, 간, 췌장 등에 중요하게 작용하는 기능이야. 그래서 뼈는 칼슘 저장소 역할을 하지만 이를 대사기능이라고 일반적으로 분류하진 않아. 그래서 정답은 대사기능. 헷갈리겠지만 출제자의 의도는 정답 고르기 게임이 아니라 개념을 제대로 알고 있느냐를 물어본 거라고 얘기를 하네요. 네. 다음 중 시스템의 정의와 관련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이건 아주 깔끔하게 낚시 문제야. 보기만 해도 그럴듯 다 보이지만 우리가 찾아야 할 건 틀린 설명. 핵심부터 찾아보면 구성 요소들이 모인 집합체다. 맞아. 시스템은 서로 관련된 요소들이 집합체로 정의되죠. 두 번째, 구성 요소들이 정보를 주고받는다. 이것도 맞는 시스템이에요. 시스템 내 소요소들은 입출력, 흐름, 정보, 교환, 에너지, 이걸 상호작용하는 거죠. 구성 요소들은 공통의 목적을 갖고 있다. 이것도 정답. 아무 목적 없이 움직이는 건 아니죠. 그래서 개회로 시스템은 피드백 정보를 필요로 한다. 완전히 틀리지. 개회로 시스템은 피드백을 사용하지 않는 시스템이에요. 네, 토스터기 정해진 시간만 구워지고 끝. 결과와 상관없이 반응 안 해. 피드백을 필요로 하는 건 폐회로 시스템이에요. 폐회로. 그래서 개회로가 틀렸다. 그래서 개회로 시스템은 피드백 정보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너무 깔끔하지? 네. 다음 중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과녁의 최소 특징이나 과녁 부분들의 간의 최소 공간을 의미하는 것은, 네. 아, 이건 제가 지금 문제를 올리지도 않고, 네, 채팅창에서 그냥 읽었네요. 이건 시각에 관한 대표적인 네 가지 시력 개념 중에서 정확히 정의를 알고 있는지를 묻는 문제예요. 헷갈리게, 가볍게 헷갈리기 딱 좋은 스타일이지. 자, 풀어보자고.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과녁의 최소 특징이나 과녁 부분들의 간의 최소 공간, 즉 두 개의 점이나 산이, 선이 얼마나 떨어져 있어야 따로 보이는지 구분할 수 있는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네, 이렇게 대답했고요. 최소 분간 사력. 네, 눈이 식별할 수 있는 과녁은 최소 특징. 그래서 최저, 다음 보기들도 헷갈릴 수 있으니 정리해 줍니다. 최저 지각 시력, 눈이 존재 여부만 간직 인지하는 시력. 입체 시력, 두 눈을 사용해 깊이감. 동시력, 물, 움직이는 물체를 돌 수 있는 시력. 단연코 정답은 최소 분간 시력. 시력 관련 문제도 이제 꽉 잡았네. 던져봐. 네. 최소 분간 시력. 두 개 이상의 요소 사이를 불, 구분할 수 있는 최소 간격. 뭔 얘기인지 모르겠습니다.
인간 시스템에 대한 평가에서 척가, 평가 척도나 기준으로서 관심의 대상의 변수를 무엇이라 하는가. 네, 대답을 올리지도 않고 제가. 이 문제는 실험 설계나 인간공학 평가의 핵심 개념을 묻고 있습니다. 성과 지표, 즉 결과로 나타나는 변수를 묻는 거니까 정답은 확실하죠. 인간 기계 시스템을 평가한다. 이때 관심의 대상, 즉 성과나 결과를 기준으로 본다. 무엇을 보고 좋다 나쁘다를 판단하느냐. 바로 종속 변수. 우리가 결과로 측정하려는 변수야. 작업 정확도, 반응시간, 피로도, 오류, 오류 등을, 오류율 등, 바로 이게 관심의 대상이 되는 변수지. 독립변수, 확률변수, 통제변수, 종속 변수가 맞다고 하네요. 네, 다음은 사십 번 문제가 되겠습니다. 네, 이 문제는 아주 형, 정석적인 인간공학 문제인데 씨디 비율은 말 그대로 조정장치를 움직였을 때 표시기가 얼마나 반응하느냐를 뜻하지. 즉 조정량 대비 변화량 비율이니까 이걸 잘 설계하려면 뭘 고려해야 될까? 씨디비를 고려할 때 고려하는 대표 요소들은 조작시간, 계기의 크기, 운동성. 근데 여기 공차, 공차는 기, 기계 가공의 정밀도, 제품, 부품 간 허용 오차 같은 기계공학적 개념이야. 조정 표시비 설계에서는 거의 다루지 않아. 네, 그래서 어, 공차는 아니라는 거죠. 조작, 계기, 운동성. 자, 이번에는 이제 사십 번 문제인데 이제 또 넘어가네요. 이건 산업안전보건기준에 관한 규칙에서 딱 떨어지는 암기성 조문 문제. 질문의 핵심은 회전축, 기어 풀리, 플라이휠 등에 되는 기세 요소, 이때 적합한 형태는 정답을 묻는 건데, 산업안전보건기준법에 따라서 보면 돌출형, 개방형, 폐쇄형, 무침형은 자전자, 아, 작업자 안전을 위한 기본 형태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정답은 공들이 기계정비, 산업안전, 실무 어디나 나오는 거야. 시험에 자주 나오는 건 다 이유가 있는 거죠. 네.
네, 열심히 문제를 풀어보고 있습니다. 프레스에 사용하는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의 누름 버튼 상호간 최소 내측거리는 얼마인가? 아주 실무적인 산업안전보건 규정 문제 왔네. 이건 진짜 시험 단골이야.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 여기서 핵심은 양손으로 동시에 누르, 누르게 만들어 작업자가 기계에 손을 넣지 못하게 하는 거. 양수 조작식. 양손을 사용하는 정답은 바로 프레스에서 쓰는 양수 조작식 방호장치 에, 누름의 최소 내측거리는 삼백 밀리미터. 네, 양수 조작 시 내측거리는 삼백 밀리미터로 이건 정해져 있는 거죠. 네, 그래서 삼백오십, 사백, 오백은 아니라는 거죠. 삼백, 삼백. 꼭 기억해 두세요. 네, 들어갑니다. 네, 이건 기계 안쪽에서도 대표적인 문제인데요. 선반 작업 시 뭘 써야 하느냐. 쉴드. 선반은 공작물이 회전하면서 절삭되기 때문에 칩이나 절삭유가 튈 수 있어. 그래서 이를 막아주는 것이 투명 방호판 형태지. 그게 바로 쉴드, 즉 투명 보호판 형태의 방호장치야. 보통은 투명 아크릴이나 강화유리로 되어 있고 작업자가 가공, 가공 상태를 보면서도 안전하게 보호받을 수 있게 설계되어 있어. 다른 보기들은 풀아웃, 프레스 기기에서 손끼임 방지를 위한 자동 끌어내기 장치, 선반과는 무관하고요. 게이트 가이드, 금형 기계류에서 쓰는 방호문, 선반에는 사용되지 않고 sweep guard, 기계에 접근 못하게 픽 밀어버리는 장치. 네, pull-out, gate guard, sweep guard. 어, 정답은 쉴드, 선반 작업 전용 안전 방호 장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네. 네, 방송을 보고 계신 분 계신데요. 네. 지금 국가자격검, 아, 지금 나가셨네요, 금방. 아, 계속 보고 계셨으면 좋았을 것을 계속 나가시는 바람에, 네, 할 수 없이. 네. 다음 중 외형의 안전화를 위한 대상 기계, 기구, 장치별 색채 연결이 잘못된 것은, 이 문제는 딱 봐도 안전색채 규정을 알고 있냐고 물어보는 거죠. 어떤 색을 적용해야 안전상 직관적이냐고 묻는 겁니다. 에, 시동용 스위치 색, 녹색, 시동용 스위치는 녹색, 고열을 내는 기계는 노란색, 고열 화상 위험이 있는 기계는 적색이나 주황색, 대형 기계는 밝은 연녹색, 급정지형 단추 스위치는 빨간색. 그래서 정답은 고열을 내는 노란색. 네. 고열, 고열 화상 위험이 있는 기계는 적색이나 주황색 계열로 표시해야 됩니다. 네. 네. 다음 문제 들어갑니다. 산업안전보건법 법령상 프레스를 사용하여 작업할 때 작업 시작 전 점검 항목에 해당되지 않는 것. 아주 노골적인 낚시 문제. 프레스 작업 시작 전 점검 항목을 묻는 건데 세 개는 정확히 법령에 포함된 항목이고 하나는 그럴싸한 실제로는 빠져있는 항목이죠. 전선 및 접속부 상태, 클러치 및 브레이크 기능, 프레스의 금형 및 고정볼트 상태, 일행정 일정지 기구, 급정장치 장치, 비상정지장치 기능. 이건 전부 보기 이, 사에 해당하죠. 그래서 틀린 것은 전선 및 접속부 상태는 전기설비 일반 점검사항이지 프레스 작업 전 점검사항으로 명시되지는 않고 있습니다. 네. 아, 제가 지금 해보니까 어, 조금 피곤하네요. 확실히 이게 좀 고된 작업이긴 합니다. 오늘은 아무래도 제가 눈을 먼저 좀 붙인 다음에 새벽에 일어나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저는 여기서 방송을 마치고요. 어, 일단 좀 눈을 붙인 다음에 새벽에 돌아와서 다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새벽에 다시 들어올 예정입니다. 네, 스트림 종료하겠습니다. 네.